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
막내 아들 대학 시절 뜬 눈으로 지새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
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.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보 영원히 사랑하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전에는 육십 대 하면 진짜 노인이었잖아요. 어느 육십 대 진짜 노부부인데 지금은 육십 대는 청춘이에요. 그죠? 어느 구십 대 노부부 행복하게 사시라고 저희가 이제 구십 대로 부르고 있고, 저희도 여기서 노래하면서 이제 취미를 같이 하는 이제 부부로 삼십 년이 넘었는데요. 어쨌든 제 고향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으면 저희는 더